안녕하세요. 오늘은 엘리베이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박마다 엘리베이터 관리하는 그 사관이 다 다릅니다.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1등 기관사가 엘리베이터를 담당하고, 뭐 어떤 기관, 어떤 회사를 보니까 3기사가 엘리베이터를 관리를 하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둘째 치고, 저희 선박 엘리베이터랑 육상 엘리베이터랑 차이점이 몇 가지 있거든요. 선박 엘리베이터는 보면 저희는 사람이, 그러니까 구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선원들 뿐이라서 저희 무조건 저희가 혼자 스스로 탈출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키를 열고 escape hatch를 열어가지고 위로 탈출을 하면 되는데 엄청 높아요. 이게 높이가 한 50m? 50m. 뭐 이게 층수가 저희는 엔진룸, 5번 데크, 7번 데크, 10번 데크, upper deck, A deck. 만약에 upper deck에서 멈췄다. 그러면 저희 그 A deck 비상 탈출구까지 한 50m를 올라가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거 진짜 미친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진짜 힘들면 이 emergency call을 누르면 돼요. Emergency call 누르면 이제 기관사관들 방에 알람이 울리면서 bridge랑 기관사관실에 그 알람이 울리면서 이제 열어줄 거거든요. 열어줄 때 이 문으로 나가면 됩니다. 굳이 위험하게 여기로 나갈 필요 없어요. 그 딱 한 번 엔지니어들 보통 4시에 마치잖아요. 4시 반에 마치잖아요. 그때 1기사부터 모든 엔지니어가 다 여기 탔어요. 근데 엘리베이터가 멈췄어요. 그때는 어쩔 수 없이 한 명이 올라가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엘리베이터 열어줄 사람이 없거든요. 그리고 우리 육상 엘리베이터랑 해상 엘리베이터랑 차이점은, 육상 엘리베이터는 저희 그 시스템이 다 통신망으로 돼 있대요, 요즘에는요. 그러니까 통신망으로 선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선으로 돼 있는 것도 있는데 통신망으로 다 돼 있어 가지고 이 네트워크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그 엘리베이터 회사 관리실 뭐 이런 데도 다 보일 수 있게끔 돼 있는데, 저희 이제 선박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아니에요. 다 전선으로 다 연결돼 있어요. 그러니까 케이블로 다 연결돼서 엘리베이터 machine room까지 연결돼 있습니다. 그게 이제 다른 거고, 또 보면 여기 CCTV, 이거 CCTV, 이거 꿀팁, 꿀팁? 이거 CCTV 가짜 CCTV예요. 이게 하도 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막 추행 사건이라든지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이거 외국 이제 인부들이 타거나 아니면 외국 대리점 또는 외국 파일럿이 탔을 때 혹시 여자 해기사들이 에스코트를 할 때 한 번씩 성추행 이런 거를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특히 여자 해기사 분들 있으면 꼭 부원이랑 같이 동승해가지고 엘리베이터 타는 거를 추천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그리고 만약 엘리베이터가 멈췄다. 그 emergency call 누르고 전화해가지고 그 도와달라고 하면 됩니다. 오늘 이렇게 선박 엘리베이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